일월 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. 어, 뭐 큰 변화가 전혀 없이 어, 주봉으로 보시면은 여전히 아치형 다리를 건너고 있고요. 그 다음 하락 채널을 벗어나지 못하고 한 주 시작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이 월요일이 맞죠? 네. 일월 삼일 월요일, 이십이 년도의 첫 월요일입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주봉입니다. 자, 여기 그래서 요번 주에 또 큰 기대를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, 아치형을 건너가는데 내려잡았다가 어, 올라갔다가 이 이격은 한 십 퍼센트 전후를 움직일 수 있다 말씀드렸죠. 그리고 그 다음 주가 돼야 어떤 변동성이 크게 나오길 어, 지켜볼 만한 구간이 된다. 그러면 일월 십일경 되는 거고요. 제가 그 전부터 전년도부터 말씀드렸던 일월 팔일 전후 이렇게 맞닿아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전히 보라색 어, 육십 주선, 육십 주선인가요? 네, 이십 주선을 아래로 잡았고 육십 주선이 올라가고 있고 이 사이에 갇혀 있다고 했죠. 그래서 육십 주선이 보라색 사십오 케이 정도, 사십사 점 후반대. 네, 여기를 올라오고 있으니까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올라가 주기를 기대하고, 어, 캔들은 수평으로 누우면 그러면은 저점이 또 높아지겠죠. 아무튼 사십오 케이가 바닥 지지를 할 수 있는, 어, 상승 요건이라고 보시면 되고, 사십오 케이까지 눌릴 수는 있지만, 음, 몸통 자체가 이번에도 올라가는 걸 좀 기대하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몸통이 올라가서 마감을 했었으니까 이번에도 지금은 아래에 있지만 꼬리를 말아 올려주면서 몸통이 약 사십팔 케이 위로 올라서는지 이번 주에, 어, 그 관전 요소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말씀드렸듯이 사십오 케이가 무너진다. 주봉상입니다. 뭐 십오 분 무너졌거나 네 시간 무너졌거나 그런 거는 의미가 없어요. 그리고 하루 이틀 무너진 것도 의미가 없습니다. 주봉상으로 봉마감이 사십사 점 칠 케이 밑으로 내려왔을 때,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주가 아, 위험 요소가 될 수는 있겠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큰 의미를 두진 않습니다. 현재 사십칠 케이고요. 여전히 추세는 나쁜 게 없습니다. 네. 액면 그대로 지금 가격이 조금 오르지 않으니까 지루한 어떤 장을 어, 여러분들이 공포감을 느낄 수가 있겠지만, 그래서 이 위로 올라가는 요 붉은색 추세선의 일봉을 보시면 추세선에 어, 깨고 내리는 그런 봉은 일봉마다 없어요, 현재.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도 또 전후해서 지켜주고 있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천천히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. 날짜로는 그래서 한 삼 일 정도, 일월 칠일에서 팔 일 정도까지는 더 횡보를 할 수 있겠다, 이렇게 어, 보셔도 됩니다. 어쨌든 이 저 아래로 잡고 있는 초록색 라인, 여기가 무너지면 거기가 그 아까 주봉상에 육십 주선이 올라오고 있는 선입니다. 그래서 이 삼각형 주황색의 꼭지점, 네, 이 부분과 초록색 삼각형의 시작되는 부분, 이 지점이 사십사 점 칠 케이 정도 되는데, 그리고 위에 붉은색으로 올라가는 추세선, 예, 거기가 사십오 케이 정도 되죠. 그래서 사십사 점 칠에서 사십오 케이가 음, 좀 내리더라도 주봉 마감으로 거기가, 어, 뚫리지 않는 한 여전히 큰 의미의, 어, 하락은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절대적인 지지선이기 때문에요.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해줄 거라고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. 계속 확률상으로는 어느 정도냐면 칠 대 삼, 음, 칠 일, 칠 일 내지 팔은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오늘 점심 마감을 할 테니까 저녁에 라이브 방송 라방에서 보시겠습니다.